제백구 편 조절자와 우주 생명 존재와의 관계. 생각 조절자는 우주 생애를 사는 아이이며 실제로 처녀 조절자는 필사 인간이 자라고 발전하는 동안에 체험을 쌓아야 한다. 인간 아이의 personality가 진화적 생존의 투쟁에 맞춰 확장되는 만큼 조절자도 다음 단계의 상승의 삶을 위해 준비하며 성장한다. 어린아이가 어린 시절 초기 사회적 놀이생활을 통해 성인 활동을 위한 적응력 있는 다양성을 갖추는 것처럼 깃드는 조절자도 이런 활동의 초기 계획과 연습을 통해 다음 단계 우주적 삶에 필요한 기술을 얻는다. 인간이 존재하는 기간은 조절자가 미래에 더 큰 책임과 기회를 준비하는데 효과적으로 활용되는 연습 기간이다. 그러나 조절자의 노력은 내 안에 사는 동안 일시적 삶과 행성 존재에 대한 너의 문제와는 별 상관이 없다. 오늘날 생각 조절자들은 인간의 진화하는 마인드 속에 우주생애의 실체를 미리 연습하고 있는 셈이다. 일. 조절자의 성장. 처녀 조절자가 신별에서 파송되기 전에 그들의 훈련과 개발을 위한 포괄적이고 정교한 계획이 있는 것이 틀림없지만 우리는 이에 대해 그다지 많이 알지 못한다. 또한 깃드는 체험을 가진 조절자가 필사자와 연합하는 새로운 임무를 시작하기 전에 재훈련을 위한 광범위한 시스템도 분명 있지만 이 또한 우리는 실질적으로 알지 못한다. 성격화된 조절자들에 따르면 훈계자가 깃든 필사자가 생존에 실패할 때마다 그 조절자가 신별로 돌아오면 연장된 훈련 과정을 거친다고 한다. 이 추가 훈련은 한 인간 속에 깃든 체험이 있기에 가능하며 그 조절자가 다시 시간의 진화 세계로 보내지기 전에 항상 이루어진다. 실제로 살아있는 체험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우주에서 하나도 없다. 처음 주어졌던 생각조절자의 신성의 완전함은 체험적 봉사 능력을 갖춘 이 신비의 훈계자에게 어떤 방식으로도 부여되지 않는다. 체험은 살아있는 존재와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 그것은 아무리 신성한 자질일지라도 실제적 삶에 의해 획득하는 필요성에서 내가 면제될 수 없는 유일한 것이다. 따라서 슈프림의 현재 영역에서 살아가고 기능하는 모든 존재들과 마찬가지로 생각 조절자들은 체험을 얻어야 한다. 그들은 체험이 없는 낮은 집단에서 체험이 많은 높은 집단으로 진화해야 한다. 조절자는 필사자의 마인드 속에서 확실한 발달 생애를 거친다. 영원히 자신의 것이 되는 성취의 실체에 도달한다. 그들은 특정한 필사 주체가 생존하든 안하든 물질 종족과의 모든 접촉 결과로 조절자의 기술과 능력을 점진적으로 습득한다. 그들은 또한 불멸의 생존 능력을 지닌 혼의 진화를 촉진하는 데 있어 인간 마인드의 동등한 파트너이기도 하다. 조절자 진화의 첫 단계는 필사 존재의 살아남은 혼과의 융합으로 이루어진다. 따라서 너희는 본성상 인간에서 하나님으로 안쪽과 위쪽으로 진화하는 한편 조절자는 본성상 하나님으로부터 인간으로 바깥쪽과 아래쪽으로 진화한다. 그리하여 신성과 인성의 이 결합의 최종 산물은 영혼이 인간의 아들이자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다.